네, 제가요 이거 찍다가 끊겨가지고 다시 할게요. 일단은 초코바나나, 호라데, 호라데키타 초코바나나, 이건 동물구미 이거고요. 이거는 동물 구미? 이건 동물도감이고 이건 동물구미 같은 거고요. 이거 라무네인가? 그거 색깔 섞어가지고 만드는 건데요. 이것도 있고 가격은 저도 잘 몰라요. 제가 산 게 아니라. 아, 그 다음 초코코로네. 맛있을 것 같지 않아요? 저는 가루가 많이 들어있는 게 재밌어요, 더. 이거는 모치소단가? 그거고요. 이것도 크기는 라무네랑 비슷해요. 이렇게 굵게 샷. 그리고 <clears throat> 오에카키 캘랜드 이거 맞, 맞죠? 그거 재밌을 것 같아서 하나 사달라고 했어요. 이렇게 총, 어, 일곱 개를 샀고요. 여기 중에서 방송을 찍을 거는요. 동물도감 이거 찍을 거고요. 초코코로네 이것도 찍을 거고, 오에카키 캘랜드, 그 다음 모치소다, 라무네. 제가 이거랑 이거는 많이 만들어 봐서요. 영상을 올리지 않을 거고요. 초코바나나는 너무 간단해요. 그러니까 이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바이.